너무 힘드시죠? 부모 노릇은 언제까지 해야 될까요? <laughs> 이렇게 질문 드리면 여러 가지 답이 나와요. 뭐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. 저는 이런 분도 계시고요. 대학 들어갈 때까지 아니면 평생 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근데 저는 이렇게 답드려요. 죽어서도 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부모 노릇은 언제까지 정해진 것이 아니고 죽어서도 한다라는 생각을 하는데, 그 이유는 뭐냐면 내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아버님 산소나 혹은 납골당 가서 내가 힘든 거 막 이야기할 때 있으시죠. 그렇게 아버님은 돌아가셔도 어머님은 돌아가셔도 내 어머니 아버지를 찾는 순간이 있고, 엄마가 해준 음식이 떠올라서 그것으로 치유받을 때도 있고요. 그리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정리하고 다시 내 삶으로 돌아오죠. 그런 것처럼 부모 역할은 아이들이 삶에서 같이 많이 부대끼면서 하기도 하지만 부모가 이 세상을 떠나서도 부모 역할은 계속 하고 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더 귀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살아있는 동안 아이들하고 어떻게 소통하느냐가 정말 내 자녀한테 어떤 추억을 남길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.